풍경이 기가 막힙니다.
건배.
뭐 고치를 가려면은 승차권을 뭐 2장이 필요하다고. 얘도 사고 얘도 사야 된다던데.
결론은 비싸다.
결론은 비싸다. 하지만 갈 거니까 어쩔 수 없다. 얘도 짧아?
하나, 둘, 세 장이네요.
아, 너무 자다 일어나가 너무 힘드네.
감성의 도시. 진짜 귀엽다.
으아, 귀여워. かわいい.
아, 너무 귀여워.
かわいい.
뭐하는?
부비부비. 노면전차가 다니는 고치.
야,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예쁘잖아.
몇 개 있지도 않은 가로수가 왜 다 야자수에.
풍경이 기가 막힙니다.
걔네 다 화재가 각자 있네.
카츠라하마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해줬어. 상점 문을 열었어. 진짜 감격 감격. 원래 이런 데 오면 다 문 닫아야 되는데 여기는 사람도 있어. 불도 다 켜져 있다. 이제 셧다운 아니라고.
샷. 예.
바다에 별로 감흥이 없는 돌돌이와
바다가 고픈 고니거니.
코니
근데 사진이 누렇게 나와서 슬픈 거니거니.
고니고니. 여기 약간 태평양 です.
태평양 데스. 아니, 버스를 타고 여기 오는데 버스 기사 아저씨가 너무 TMI가 많아가지고 마지막에는 도착하니까 오늘 파도가 1.5m라는 둥, 엄청 무슨 파도가 잔잔하다는 둥 TMI 오졌습니다.
사실 지금 방송에서 파도의 변화가 라고 했지만 오늘 파도가 잔잔하니까
심하다. 우와, 저기 예쁜데 고니폰은 누렇게 나와요.
너무 좋아.
아, 왜 이러는 거야?
지금 여기 해가 좀 빨리 져가지고 약간 <laughs> 어두워졌는데 엄청 무섭다고.
세상에.
평소 걸음 엄청 느린데 지금 경보 수준. 왜 이렇게 빨리 가냐고.
무서워.
앞에 저 불 다 있는데.
무서워요.
뭔가 멋있다. 소감이 한마디, 소감 한마디.
바다를 본 지 오래돼서 너무 멋있어요.
여기 약간 위에서 보니까 훨씬 더 멋있는 것 같아. 아까 올 때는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막 이런 느낌.
와, 씨, 구름 봐, 미쳤다.
진짜 뭔가 영화 한 장면 같아.
사람이 좀 많아진 느낌? 많아진 건 아니고 비교적 많은 느낌.
많은 느낌.
많은 느낌.
오른쪽.
오른쪽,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창피해, 창피해. 히로메 시장에 가서 타다끼를 먹을 건가요?
또 다 문 닫은 거 아니야? 11시까지 한다며.
히로메 시장이라 적혀 있는 거죠.
하이.
가보자고. 마스크 썼어.
마스크 썼어. 난 말이지.
뭐 하야
묘진 시장인가?
요.
보여줄게.
분위기 너무 좋다.
그치. 여기를 가야 돼. 묘진마루.
여기 가려고.
묘진마루.
묘진마루.
앉을 데가 없어 보이는데. が塩で、これがタレです。
시원해, 파래네.
저도 사진 좀 찍겠습니다.
미쳤다. 진짜 이렇게 자리 구하기 너무 힘들었는데. 여기 자리 구하기 진짜 힘들었는데 되게 친절한 부부분이 손들어서 여기 자리 나갈 거라고 앉으라고 해가지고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하고 앉았어요.
진짜.
초장인 줄 알았는데 초장 아니네.
굉장히 묽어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아마도. 마늘도 있다. 오랜만에 마늘 먹고.
두께 보세요, 두께.
이게
시오가 이제 본연의 맛이니까.
아
소금, 아, 죄송해요, 소금. 아, 너 당연히 알 거야. 우리 은진이를.
모른다고. 이렇게 해서 한 입에 먹나요?
와, 씨, 미쳤다. 맛있어?
맛있지?
아, 맛있다. 여기 계속 앉아서 계속 뭐 사서 먹으면 될 것 같아. 2차 안 가도 될 것 같아.
해초밥 같은 거 있다고 내가. 대단하다. すごい.
찾아왔습니다. 호박 먹는 덜덜이를 보시겠습니다.
はい. 김 나는 거 봐.
오! 뜨거워? 아, 너무 커.
음.
자막 다 쓸 거죠? 삿포로 대
삿포로 です.
全然わからない.
全然わからない. 나도 해볼래. 이거 뭐였지?
삿포로.
삿포로 아사히.
와가루?
진짜 약간 얘가 크림이 지금 나서 크림 부드럽다 요 정도.
全然
그러니까 절대 모르겠지. 이거 그냥 같은 컵에 따라 마시면 절대 모르겠어. 全然失敗。
全然
水曜日に高松来て高松来て
수요일에 거꾸로.
ここゴルフ有名ですか？
아, 골프. 지금 야타이무라 어떻게 가는지 택시 기사님한테 물어보신다.
진짜 멋있다 아저씨.
아저씨 멋있어. 아저씨 머리 멋있어.
그치. 다 문 닫은 거 아니야?
돈 주세요.
<laughs> なんでそんなことを知ってるんですか？돈 주세요って。
意味わかります？
私は知ってる。わかる。
僕知ってるのが、이거 얼마예요？
はい。
돈 주세요。
돈 주세요를 왜 알려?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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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장마차 촌이 있다 그랬는데 히토츠 작은 촌일 수 있지.
열긴 한 거지.
저기 분위기 봐. 오죠.
저기 오빠가. 있죠? 있죠.
아리가또.
건배しましょう。韓国語で건배。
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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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배.
せーの。건배。
七味はいらない。
七味。
七味いらない。
우리가 아까 찾고 헤매던 포장마차 촌은 아닌데 아까 그 포장마차 두 개 정도가 여기 있어요. 야타이랑 교자랑 맥주는 고치의 문화다.
고치의
와, すごいね.